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lg배 결승 이 구 커제 구단과 신민준 선수의 바둑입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은 커제 구단이 요렇게 아래로 빠진 이러한 장면인데요. 자, 그러니까 신민준 구단이 예, 한 칸을 뛰었습니다. 자, 이 수는 어쨌든 이 잡혀있는 백돌 넉점을 이제 활용하면서 이 상변 흑집을 깨겠다 이런 건데요. 그러니까 커제 구단이 이제 중앙으로 나왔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신민준 구단이 계속 이렇게 둔 다음에 이제 빠졌는데, 신민준 구단의 생각은 이쪽 백을 어떻게 해서인지 좀 두텁게 처리를 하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이 중국 바둑 팬들이 정말 깜짝 놀라는 커제 한 수가 들어서는, 두어졌는데, 바로 예, 커제의 팔십구 수입니다. 예, 커제 팔십구 수인데, 자, 여기를 갑자기 커제가 빈삼각을 두었어요. 야, 이 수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닌데, 그러니까 어쨌든 뭐 바둑에서 이게 빈 삼각 별로 두지 말라고 이런 거잖아요. 게다가 이게 워낙에 지금 악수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커제가 이걸 둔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어쨌든 흑이 여기를 뒀을 때 이제 백이 손을 뺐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흑이 흑을 일단 이곳을 젖혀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만약 이곳을 이제 백이 끊으면 늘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백이 넉점을 살릴 수는 있지만, 뭐 가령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백이 살릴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붙이면은 단수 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살릴 수는 있는데, 이걸 살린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흑이 공격을 하면 백돌들이 별로 모양이 안 좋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젖히는 거는 흑이 웅크리고요. 요렇게 둬서 이거는 뭐 백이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일로 젖히면 이제 이 백이 이걸 둬야 되는데, 일단 여기가 무지하게 크거든요. 계속해서 뭐 백이 둔다고 하면 이제 찝고 끼우면은 요 백돌들을 살리는 게 있긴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산다고 하더라도 여기나 여기나 크기가 비슷비슷하고요. 또 이게 뭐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흑이 여기 이제 쪼이는 게 다 선수로 어쨌든 듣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이 형태가. 그리고 이걸 이제 흑이 젖혀도 나중에 결국 여기가 문제가 되긴 했는데, 이 눈목자가 한 방 있으면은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를 두니까 이 중국 채팅창이 쭉 하면서 이 채팅에 올라오면서 그 참고도가 올라오는데, 저 제가 오늘 진짜 오늘 깜짝 놀라는 광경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채팅창에다가 이제 중국에서는 참고도를 이렇게 올릴 수가 있거든요. 이게 뭐 육십 개가 넘게 올라왔어요. 야, 이거 두는데. 그러니까 이 수가 얼마나 진짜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한, 중국 바둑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이 수인지 이런 건지 알 수 있게 한 거죠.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신민준 선수가 이제 지켜두었는데, 이거는 일단 뭐 흑이 뭐 이런 거 찌르고 나오면은 워낙에 모양이 약하니까 이렇게 하나 지킨 건데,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차분하게 가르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민준 선수가 여기서 또 입구자를 이렇게 해서 이 백돌들을 공격하겠다 이렇게 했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이거를 들여다봤는데 이 수의 의도는 이거죠. 뭐 백이 이거 두면은 이렇게 두겠다. 예, 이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신민준 구단이 그냥, 예, 소위 말해서 전병력 올인, 올인 작전 해서 이 흑돌을 이제 잡으러 가는데요. 야, 근데 솔직히 지금 이 상황에서 이 흑돌이 그렇게 공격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없었을 거예요. 이 흑돌이. 왜냐면은 신민준 구단 이 상변을 깨면서 흑이 머리를 내밀었잖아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 흑돌이 이런 건 이제 공격이 안 된다고 우리가 많이 이렇게 배웠잖아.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이걸, 이것을 막았는데, 그러니까 흑이 밀고 찔렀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흑이 일단 틀어 막는 수가 가장 깔끔했죠. 계속해서 그렇다면 이제 백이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돌려치는데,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받아두는 게 이게 좀 모양이 안 좋긴 하지만 백도 여기를 하나 지켜야 되거든요. 이렇게 됐으면은 뭐 아래서는 이제 선수 한 집 이렇게 두면 만들 수도 있고, 뭐 그래서 뭐 별로, 예, 그렇게 흑돌이 공격당할 돌은 아닙니다. 이렇게 쓰면 이제 커제가 계속해서 돌만 했는데, 일단 밀은 수가 이제 욕심이 많은 수죠. 이거 뭐 막으면 이렇게 틀어막겠다 이건데 누가 이렇게 둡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신민준 구단이 여기를 밀고 들어갈 때 여기서 이제 커제의 말도 안 되는 이제 대실수가 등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커, 이 장면에서는 흑이 두 가지 선택이 있었는데, 이쪽을 이어가지고, 예, 만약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다 받아준다고 하면은 이걸 씌워서 이쪽 백을 공격하는 방법이랑, 이거 두고요. 단수치고 요렇게 그냥 이어서 이어, 이어서 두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흑돌이 여기 오게 되면은 이 젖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 진짜 믿을 수가 없는 수가 등장을 하는데, 확실히 커제가 오늘 컨디션이 정말 안 좋았어요. 이거를 틀어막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 수는 뭔가 이렇게 했는데, 어쨌거나 이거는 커제가 엄청난 착각을 했고, 예, 엄청난 착각을 했다. 예, 일단 좋은 수, 말도 안 되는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말도 안 되는 수냐면은, 사실 이거 두면 백이 이렇게 두면 넉점 먹을 수, 잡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신민준 구단이 이렇게 단수를 쳤고요. 예, 요거 뒀죠. 이렇게 되니까 아까 모양이랑 이제 비교를 하면은 이 모양은 흑돌 넉점도 뭐 살아있고, 또 유사시에 여기 이거 두면 한 집이 나고요. 또 이렇게 젖히는 것, 예, 젖히는 것도 있죠. 예, 이런 거. 근데 커제가 이걸 막은 거는 이 찝는 수 하나를 이제 두기 위해서 이렇게 뒀던 건데, 이거를 둬서 뭔가 이런 거 두면은 요렇게 이제 젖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하려 하는 거에 매력을 느꼈던 건데, 여기서 손실이 너무 큽니다. 이거를 단, 단순히 이걸로 이득을 보기에는. 예, 이걸로 이득을 보기에는. 그 요 장면에서 이제 두 기사의, 두 기사의 이 선, 생각이 많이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이, 이 장면에서 인터뷰에서 이제 밝혔지만 신민준 구단은 이 흑을 잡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고요. 커제 구단은 상 잡히는 건 이제 상상조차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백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제 그 뭐라고 해, 해야 되냐. 백의 리스크는 적은데 문제는 여기 빠지는 게 빠지는 게 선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이제 신민준 구단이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이 흑돌에 올인을 갔는데 단수 치고 따냈죠. 계속해서 예, 그냥 어택당을 갑니다. 여기가, 여기가 흑이 한 집이 안 나 있어요. 이 흑이 이 단수 치는 게 선수이긴 하지만 이 상태에서 백이 이곳을 치중을 가는 수가 있습니다. 뭐 흑의 입장에서 이제 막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수가 있어요. 예, 기가 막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백이 이렇게 젖히기만 해도 예, 패는 납니다. 예, 젖히기만 해도 패가 나는데 여기서는 예, 이렇게 막을 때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죠. 예, 요거 두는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이제 흑이 젖혀야 되는데 이거 백이 붙여버리면은 단수 치면 있고요. 요거 두면 끊어서 예, 이거 집이 안 납니다. 심지어는 백이 예, 요렇게 둬도 흑이 잡히게 되는데 이거 두면은 요렇게 둬서 똑같고요. 만약 흑이 이거 두면은 흑 구로 이제 끼울 때 요 뒤에서 끊는 게 있죠. 예, 이렇게 두는 거는 어차피 예, 이거 되니까. 그래서 요 형태가 이제 나중에 이제 신민준 구단이 여기를 따내게 되는데 이 따내는 순간 집이 안 납니다. 절묘하게. 그래서 흑이 이거를 지키는 거는 이 치중한 방이 있어가지고요. 이거 두면 붙이고 단수 치면 있고 요렇게 해서 집이 안 나게 돼요. 그래서 요게 이제 신민준 구단이 올인을 한 건데 이게 참 바둑이라는 게 재미가 있는 게 커제 구단은 이제 여기서 이제 한 집이 나 있었다고 보는 거고 신민준 구단은 이걸 정확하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무조건 이제 신민준 구단이 이길 것 같잖아요. 예, 지금은 바둑도 뭐 흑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근데 바둑이라는 게 참 묘해요. 자, 근데 이제 커제가 이걸 못 보면서 이제 뛰어나갑니다. 자, 이렇게 두고 여기에서 이제 입구자를 뒀는데 이제 이수가 이거를 여기에 한 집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진짜 아주 당당하게 둘 수가 있었던 거죠.
사실 이 신민준 구단이 이제 올인을 한 거는 굉장히 위험한 전략이었는데 막상 여기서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백의 입장에서 굉장히 깝깝한 이런 상황이 옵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큰 손실을 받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타협하기는 백이 좀 뭔가 손해를 많이 봤잖아요, 이미. 그렇다고 이거를 가기에는 이게 이제 여기가 그래도 이제 흑이 후수한 집은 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형태를 과연 이렇게 둬서 내가 잡을 수 있을까? 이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호락호락한 형태가 아니죠, 이거는. 예. 자, 그런데 이제 커제가 이걸 두니까 신민준 구단이 여기로 왔어요. 예, 요거를 두고 계속해서 이제 흑이 한 칸을 띄웠는데 이 장면에서 이제 생각이 이제 두 개가 다, 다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비비기 시작하니까 이때 이제 신민준 구단이 따낸 건데 요 따낸 수는 뭐냐면은 타협을 하겠다 이거였습니다. 이건 타협을 하겠다. 예, 타협을 하겠다. 근데 이제 커제가 요 밀은 수가 또 문제였는데 뭐냐면은 이걸로는 어쨌거나 계속 이런 식으로 예, 바깥쪽에서 두는 게 좋았죠. 그래서 이거를 밀었을 때 신민준 구단이 이렇게 차단을 해서 이제 이때는 진짜 잡으러 갔으면은 흑이 위험했거든요. 커제는 이게 이제 집이 나 있다고 보고 이런 식으로 배짱을 부리는 겁니다, 지금. 예. 또 여기서 기가 막힌 타이밍이 한 가지가 있는데 뭐 이런 거 지금 끊어버리는 수가 있었죠. 예. 이 끊어버리는 게 뭐냐면은 이거를 이제 흑이 만약 이런 식으로 버틴다고 하면 여기 흑 공격하면서 팻감이 무지하게 많이 나오니까 이 패를 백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를 두면은요. 야, 그렇다고 이렇게 받으면 이제 나중에 여기 온 다음에 막는 게 선수가 되니까 이거는 이제 백이 유사시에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거 심리전이 굉장히 재미가 있었는데 사실 커제가 이거 둔 거는 이제 한 집이 나 있다고 보고 <laughs> 배짱을 부린 건데 신민준 구단은 이제 반대로 야, 이거 커제가 이렇게 배짱 부리니까 아, 이거 만만 타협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이 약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커제에게 기회가 왔는데 요 흑이 요 자리를 두게 돼서 이게 이제 급소 자리입니다. 어쨌거나 커제가 이 신민준 구단이 커제의 대마를 잡기는 참 힘들게 됐어요. 자, 그래서 뭔가 바둑이 커제 쪽으로 운 좋게 커제가 진짜 소 뒷걸음질로 이렇게 잡는 이런 상황이 왔는데 문제는 이거 둔 겁니다. 요거 둔 게, 예, 요게 문제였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냥 흑이 이 커제가 이거를 둔 다음에 이제 신민준 구단이 여기가 이렇게 선수를 한다는 건 뭔가 간과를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거의 이렇게 하는 건 이제 백이 좀 집으로 손해니까 예, 간과를 했던 것 같은데 오, 계속해서 뭐 이런 걸 이제 들여다보거나, 예, 아니면 이런 쪽으로 이제 좀 더 붙였으면 이게 백이 훨씬 받기가 깔끄러, 껄끄러웠습니다. 만약에 이제 중앙이 어떻게 차단되는 자세가 나온다고 하면 이 백돌도, 이 백돌도 확실히 살아있는 돌은 아니거든요. 뭐 이런 거 이제 들여다보고 요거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흑이 오히려 이 백돌을 역습 갈 수도 있어요. 예, 이 상변도 이게 끊기게 되면 못 살아있는 돌이고요. 어쨌거나 이런 수순들이 있었는데 커제가 이제 안에서 이 집만 보고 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신민준 구단이 하나 활용을 하고, 예, 응수 타진을 합니다. 야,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 수인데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거죠. 여기서 뭐 흑이 이렇게 이제 젖힐 거냐. 손을 빼는 거는 이제 백이 단수 치고 이을 때 뭐 이렇게 두는 게 있습니다. 젖혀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패를 들어가는 게 있으니까 이거 손을 뺄 수 있는 돌은 아니죠. 예, 그래서 이제 받아야 되는데, 자, 커제가 이제 일단 단수를 치니까, 예, 신민준 구단이 여기서는 이제 확실히 살려주고, 아, 이거 확실히 살려주고 내가 개가로 가도 할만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생각보다 흑이 살기가 쉽지 않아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커제가 이걸 붙인 건데, 그냥 단수 치면은 이 한 점을 잡, 예, 잡으면 되지 않느냐 이런데, 요 나오는 수가 있죠. 단수 칠 때. 계속해서 이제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이 올라오고요. 이으면 끊고 이을 때 이제 따내버리는데, 요거 막는 건 이제 붙여버려가지고 이 붙이는 수가 예술 같은 수입니다. 또 이거는 이제 흑의 안형이 완전히 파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여기를 붙였는데 백이 따내고 이었고요. 자, 또 하나 이렇게, 예, 차분하게, 예, 신민준 선수가 이제 제껴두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커제가 이걸 틀어 막았는데 어쨌거나 이 수는 뭐 먼저 젖힌 거는 잘 둔 수 같아요. 이 사실 지금 흑이 여기가 집이 없기 때문에 이게 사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사는 게 만만치 않아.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 두는 거는 치중하고 요렇게, 요렇게 둬버리는 수가 있고요. 이거는 슬슬 넘어가죠. 예, 이것 때문에 안 하고 또 이렇게 이제 뭐 젖히는 건 치중 가는 것 때문에 요거는 뭐 이렇게 단수 쳐서 안 되니까 이것도 넘어가고요. 이거밖에 없는데 붙이면은, 예, 이게 집이 없습니다. 예. 놀라운, 놀라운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두 집을 놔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쉬운 상황은 아니에요. 어쨌거나 이제 커제가 단 이렇게 해가지고 적당히 이제 이건 신민준 선수한테 딜을 한 건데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도 아예 다 잡으러 가는 방법도 있었을 것 같은데 신민준 선수가 이걸 하나 활용을 해두고 예, 참았습니다. 근데 이게 말도 안 되는 문제수였어요. 이게 소위 말해서 이제 떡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냥 이거는 뭐 이렇게 있고 이게 이제 악수가 된 이유가 뭐냐면은 커제가 이거를 둔 거는 나중에 이제 단수 쳐서 예, 요걸 이제 살려 나오겠다 이거예요. 그런데 요거를 요렇게 하고 이으니까 박치기를 하고 박치기를 했거든요. 계속해서 흑이 이거를 두면은 백이 뭐 이런 건 이제 단수 치겠다 이거죠. 그러면 흑이 뭐 이렇게 이런 거 두면 이제 젖히고 단수 치고요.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제 흑이 살게 됩니다. 근데 이 교환이 말도 안 되는 악수인 거죠. 이 교환이. 예, 이 교환이 말도 안 되는 악수예요. 이 교환이. 그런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커제가 이거를 나갔는데 이 교환을 해두니까 예, 신민준 입장에서 선수 입장에서는 thank you 하면서 이제 잡아버렸죠. 예, thank you 하면서 잡아버립니다. 그리고 커제가 여기서부터 되게 이상하게 뒀는데 지금 여기에 집이 없어요. 그러니까 흑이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왜 흑이 이렇게 못 뒀냐면은 만약 이제 이렇게 둬버리면은 이 흑돌 한 점이 예, 떨어지게 됩니다. 예, 이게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뭐 흑이 뭐 이렇게 둬서 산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보태주고 나서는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지금 흑의 입장에서. 안 그래도 예, 백이집이 너무 많이 생겨서 부담스러운 입장인데 흑의 입장에서는. 그래가지고 이거를 밀고 젖히니까 예, 중앙을 건너 붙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신민준 구단이 뭐 워낙 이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건 이제 쫙 서비스를 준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커제가 이 백 석점을 잡았는데 백이 요 석점, 석점 살아나오고요. 여기까지 살아나오게 되면서 예, 여기서는 이제 승부가 끝이 나, 승부가 났다. 그리고 이거 진짜 이었을 때도 흑이 너무 괴로웠는데요. 예, 뭐 이렇게 두는 거는, 예, 이거 두는 거는 그냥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게 수상전이 걸리게 되죠. 예, 이게 수상전이 걸리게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이제 약간 손해를 보면서 수를 한 수 늘린 건데 어쨌거나 이렇게 돼가지고는 여기서는 이미 승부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이 뭐 잡으러 가는 수잖아요. 이걸 신민준, 신민준 구단도 말을 했죠. 이때는 이미 이 잡으러 가는 건 모르겠는데 집으로는 이기고 있었다. 집으로는 이겨, 개가해 보니까 이겨 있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집 차이가 지금 꽤 납니다. 왜냐면 여기가 너무 그러니까 너무 크게 들어갔죠, 인간적으로. 예. 왜냐면 커, 예, 커제가 뭐 이, 이 장면이라고 보면은 별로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으로 뭐 삼선으로 집이 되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뭐 만약 크게 이제 쉽게 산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뭔가 여기 두 방이 선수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엷어요. 이쪽이. 이쪽에서 뭔가 이렇게 역습을 당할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다 튼튼하게 해주고, 사실 요거 요렇게 한 칸 뛰었으면은 뛰면은 백집이 다 깨지는 자리입니다. 이거를 최대한 이렇게 먹여줬는데 이게 삼선이 아니라 여기랑 이것까지 보태준 거죠. 한 열 집 보태주니까 이거는 흑이 이길 수가 없었던 거죠. 거죠. 그래서 이 바둑에서 이제 커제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했는데, 그게 이제 첫 번째는 커제의 팔십구 수. 이게 이제 중국 네티즌들이, 네티즌들이 오늘 이 바둑에서 가장 깜짝 놀랐던 수예요. 이게 뭐 나름 이렇게 인공은 일리가 있다고 하는데 뭐 여, 이거를 두고 나서 이렇게 두는 건 좀 굉장히 힘들죠. 여기 둬서 이제 백이 손을 뺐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이쪽을 막은 게 이제 두 번째, 이게 또 말도 안 되는 수였고요. 하지만 바둑이 묘하게 이제 신민준 구단이 그러니까 올인을 했잖아요. 올인을 해가지고 커제에게 이제 기회가 있었는데 그 삼 번이 예, 마지막에 이거를 붙인 게, 이거를 붙인 게 문제였죠. 이거 붙인 거. 예. 이 붙인 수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예, 말도 안 되는, 예, 소위 말해서 패착이었다. 말도 안 되는 패착이었습니다. 이, 이렇게 해서 이제 커제의 삼연타, 삼연발 실수가 터지면서, 예, 신민준 구단이 역전승을 거두었는데요. 야, 이렇게 해서 내일 결승 삼 구 최종국으로, 예, 흘러가게 됐습니다. 야, 신민준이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지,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지요. 이 커제 구단이 그러니까 메이저 기전에서는 한국 기사들한테 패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결승전에서. 물론 이제 박정호 구단에게 많이 지긴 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이제 상금은 크지만 무슨 이벤트성이 강한 대회였지, 메이저 기전은 커제가 결승전에서 진 게 중국의 천야오예 선수밖에 없어요. 예, 딱 한 번 패배를 한 건데 나머지는 모조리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내일 신민준 구단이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